아, 오늘은 치과용 보비 한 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프랑스제고요. 이 세텔락이라는 회사는 scaler도 만들고 치과 전문 브랜드입니다. 어, 그러니까 치과 시술을 하실 때 정밀하게 껌 같은 경우 잘라내거나 커팅하거나 지혈하거나 뭐 따낼 때는 이런 치과용 보비가 필요하죠. 일반 전기 수술기 외과용으로 하시기에는 미세한 출력 조절이 어려워요. 그렇죠? 그래서 미세하게 수술하실 때는 치과에서는 이런 이제 치과용 보비를 씁니다. 어, 그런 게 있다고 알아주시고, 이거 뒤에 이제 꼽으시면은 이거 보시면 여기 접지판 들어가고요. 여기 풋 스위치 들어갑니다. 이백이십 볼트고요. 당연히 국내용이죠. 그래서 어, 풋 스위치로 하시고, 이런 것들은 다 오토클레이브 됩니다. 하시고, 블레이드도 보면은 종류별로 있는 거 그대로 구성품 다 드릴 거예요. 열 가지가 넘죠. 일반 커팅도 되고 미세하게 되는 링도 있고 종류가 많았습니다. 이것만 사셔도 꽤 비쌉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꼽으시면 돼요. 이제 파워를 껐다가, 자, 꼽으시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신 거 아시죠? Reusable. 그래서 이 점 삼이든 미세한 것들 다 됩니다. 돌려서 잡, 잠그시면 돼요. 하시고, 이거 간단하게 flexible 접지판이에요. 그래서 편하십니다. 환축에 잘 밀착하시고 치과용을 따시는데 보세요. 자, 보시면 이게 파워입니다. 이게 메인 파워고요. 메인 파워고, 요거는 이제 주파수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장파로 가게 되면 피부 깊숙이 들어가고, 주로 coag 쪽 개념이고, 이쪽으로 갈 때 커팅 개념이에요. 단파가 나오면서 출력량은 커지면서도, 그러니까 퓨어카트랑 branded coag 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돼서 풋스위치 때리시면은 부드럽게 탄화 적게 하시려면은 출력 조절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출혈점 잡고, 자, 자 보세요. 같은 출력을 놨을 때 같은 출력에서 구 정도 났습니다. 지금 불꽃이 튀죠? 자, 요, 요거는 퓨어카트 개념입니다. 주파수가 조밀해요. 헤르츠가 높아지면서, 자, 중간 놓겠습니다. 깊숙이 주면서 불꽃 양은 적어졌죠? 불꽃이 없죠? 보세요. 같은 출력을 해도 불꽃이 없죠. 이건 coag을 해서 깊, 장파로 깊숙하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혈하실 때는 이걸 장파로 놓고 지혈하시는 거예요. 하시고 커팅 하실 때는 단파로 이렇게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넓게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게 단파로 하실 때는 불꽃이 나죠.
자, 중파, 코아그. 개념이 틀립니다. 이런 것들을 미세하게 전기 수술기를 조절하실 줄 아시면은 아주 깔끔한 시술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어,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치과용, 요즘 치과들 많이 하시는데 특히 고양이나 작은 개, 뭐 치과 정밀 시술 하시려면 이런 정밀 치과용 전기 수술기가 필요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